안녕하세요, 기르입니다. 여러가지 일들로 많이 바빴던 터라 일주일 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기다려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오래오래 쭉 영상 만들 테니까 구독 끊지 말고 우리 오래오래 만나요. 제발. 경섭 선수는 가드 플레이를 선호하고 상대방의 등을 빼앗기 위해 베림보로와 같은 스피닝 계열의 테크닉을 주로 구사합니다. 시작과 동시에 경섭 선수가 가드로 내려가며 reverse De La Riva guard setup을 합니다. 오른다리는 reverse De La Riva hook을, 왼다리는 가슴을 밟으며 원하는 거리를 조절하고 있고요. 또한 오른팔로 저의 발목을 같이 묶어주면서 순식간에 도망갈 수 없게 만듭니다. setup을 하는 동안 목깃을 계속 당기기 때문에 저는 중심을 잡느라 guard setup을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는 모습이죠. 제 등을 잡기 위해 제 다리 사이로 파고드는데요. 멀리 있는 다리를 잡기 전에 reverse De La Riva hook을 걸었던 다리로 오금 뒤에 훅을 걸어 제가 뒤로 물러나지 못하게 만들고, 제가 뒤로 물러서려는 힘을 이용하여 안으로 회전하는 모습입니다. 두 발을 모두 잡힌 상태는 위험하기 때문에 상대의 손목을 눌러주며 다리를 풀어냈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대가 너무 깊숙이 들어온 상태여서 일어서려 한다면 등을 잡히게 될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먼저 등을 바닥에 붙이며 back catch를 방어하는 모습입니다. 바지를 잡고 구르며 계속 등을 노리는 경섭 선수입니다. 여기에서 경섭 선수의 왼발이 제 골반 앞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무조건 back catch를 당하기 때문에 손으로 발을 잡아서 방어했습니다. 제가 점점 거리를 벌리며 멀어지자 일어서며 top으로 전환하는 경섭 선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을 이용하여 ankle lock을 시도하는데요. 제 골반과 무릎이 제대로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스크램블 상황에서 다시 top 포지션으로 전환, leg drag으로 연결하려는 경섭 선수의 움직임에 pendulum recovery를 시도합니다. 경섭 선수는 저의 윗다리를 낚아채 당기며 recovery를 저지하고, 저는 몸이 떨어지는 반동을 이용해 반대 방향으로 힘을 사용합니다. 이때 경섭 선수의 왼발을 잡고 있는 저의 오른손을 잘 보세요. 반동을 이용한 힘의 작용 때문에 두 사람의 중심은 뒤로 이동하는데 따라서 움직여야 할 발이 잡혀 있으니 움직이지 못하고 뒤로 넘어지게 됩니다. 완전히 탈출하거나 유리한 포지션이 나오기 전까지는 중심을 찾지 못하도록 발을 놔주지 않습니다.
밑으로 빠지며 등을 따라가려는 경섭 선수의 발을 제가 계속 붙잡고 있기 때문에 움직임에 제한이 생깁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움직임이 멈추었을 때 몸의 방향을 돌리며 사이드 포지션으로 이동함과 동시에 경섭 선수의 왼 팔꿈치를 당기면서 제 팔꿈치를 상대의 골반에 박아넣어 바깥쪽으로 굴러서 도망가지 못하게 합니다. 이때 저의 몸이 지금보다 더 아래쪽에 위치했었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훅을 넣는 과정에서 체중이 앞으로 쏠리며 상대의 등을 완전히 타지 못하고 흘러내려버립니다. 스탠딩에서 back catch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경섭 선수는 가드로 내려갑니다. 거리를 둔 상태에서는 가드 패스가 힘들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예 바짝 붙으며 double under pass를 시도합니다. 저의 그립이 먼저 완성되었기 때문에 가드 패스를 피하기 위해 스스로 그립을 놓으며 뒤로 구르는 경섭 선수고요. 저는 따라 움직이며 쫓아가려고 했지만 경섭 선수가 팔을 뻗으며 저의 다리를 공중에서 걸어버립니다. 덕분에 공중에서 중심을 잃은 제 몸은 추락하고 재빨리 몸을 뒤집으며 사이드 포지션을 점하려고 했지만 베이스를 탄탄하게 가진 경섭 선수가 저를 밀며 먼저 top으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저의 reverse De La Riva 포지션입니다. 저는 중증 목 디스크 환자이기 때문에 몸을 접어 안으로 구르는 스피닝 계열의 테크닉을 최대한 자제하는 편입니다. 따라서 상대와 바짝 달라붙기보다는 거리를 두며 게임을 풀어가죠. 지금 경섭 선수의 왼손은 저의 오른 무릎 뒤를 지나 왼무릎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하체가 묶여있는 상황이죠. 이 자세에서는 long step pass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상대가 움직이려는 타이밍보다 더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경섭 선수가 움직이기 바로 직전 먼저 파고 들어가며 중심을 흔들었고요. 중심을 무너뜨리는 데에는 실패했지만 가장 성가셨던 왼손 그립 위로 제 오른발을 꽂아 넣었으니 목적했던 것은 이루었습니다. Long step pass를 다시 시도하는 경섭 선수를 밀어내며 lasso guard 세팅을 하고요. 상대의 오른손을 잡는 제스처로 상대의 신경을 오른쪽에 집중시킨 다음에 자연스럽게 다리를 잡으며 반대 방향으로 lasso guard sweep을 시도합니다. 무게중심이 높으면 공간이 생기고 경섭 선수는 언제든지 그 공간을 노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를 낮추며 공간을 없애려고 합니다.
더블 가드. 경섭 선수가 일어나려는 순간 바지를 당기며 상대의 중심을 무너뜨리고 X가드 setup을 준비합니다. 경섭 선수가 제 엉덩이 쪽으로 구르며 다리를 꺼냄과 동시에 inverted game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가까이 있는 다리를 단단히 고정해둔다면 함께 굴러서 원상태가 되거나 구르는 사람이 중간에 막히거나입니다. 하체 관절기 시도 실패. 여기서 이 오른발이 빠져나간다면 최소 사이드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를 악문 채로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져야 합니다. 다행히 자세를 회복하며 다시 single leg X가드. 가까이 온 상대의 소매를 잡고 겨드랑이를 밟아 위로 밀어 올립니다. 소매를 잡힌 상대는 짚을 손이 없기 때문에 넘어지게 됩니다. 완전히 일어나야 sweep이 되기 때문에 일어나지 못하도록 다리를 묶어서 뛰어노는 경섭 선수.
6분 끝났습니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저의 시합 체급은 마이너스 76kg 이하급 라이트 부문이고요. 경섭 선수의 시합 체급은 남자 체급 중 가장 낮은 체급인 마이너스 58kg 이하급 rooster 부문입니다. 체급으로는 두 체급 차이가 나고 실제 체중 차는 10kg이 넘으니 절대 작은 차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순수한 테크닉만으로 엄청난 체급 차이를 넘어버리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주짓수 선수 이경섭 선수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